안녕하세요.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케이엔입니다. 아침에 일어나 보니 첫눈이 와 있네요. 네, 항상 행복하시고 하시는 일 잘 되시기를 응원합니다. 네, 저도 유튜브 열심히 해볼게요. 네, 오늘은 이 십칠 기 영호님을 mbti가 아닌 다른 도구를 활용하여 영호가 제 머리를 못 깎는 이유에 대하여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네, 육 화에서 영호님을 보면서 많이 답답하셨죠? 제가 왜 답답했는지 그 이유를 좀 속 시원히 이야기를 해드리기 위해 오늘은 이 티케이아이라는 갈등관리 유형 도구를 활용을 해볼까 합니다. 이 티케이아이 갈등관리 도구는 좀 생소하실 거예요. 그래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캘리포니아 대학에서 행동과학 박사 학위를 취득한 랄프 킬먼 박사와 퍼듀 대학에서 박사학위를 취득한 케네스 토마스 박사가 이 캘리포니아 대학에서 갈등에 대한 연구를 같이 하게 되면서 사람들이 어떤 갈등이나 문제에 직면했을 때 습관적으로 사용하는 방식이 있다를 다섯 가지 유형으로 분류하여 정리를 한 도구입니다. 제가 예전에 연인 간 성격 차이를 티케이아이 도구를 활용해서 해결해보는 법에 대하여 정리를 해놓은 영상이 있어 더 알고 싶으시다면 우측 상단에 카드를 클릭하시면 해당 도구에 대하여 더 자세히 알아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영호님의 답답한 면이 어떤 부분 때문이냐를 갈등관리 유형의 핵심 개념을 활용해서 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는 중요도이고요. 두 번째는 문제 해결 방식. 이 두 가지 핵심 개념이 무엇인지 이 영호님의 사례를 통해 이해하신다면 이 나는 솔로를 다양한 관점에서 보실 수가 있지 않을까 합니다. 첫 번째 중요도부터 말씀을 드리면 사람 간의 갈등이나 문제가 있을 때 이를 해결하기 위해 각자가 처한 상황과 입장을 고려를 할 필요가 있다. 네, 이게 중요도라는 키워드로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영호님의 입장부터 설명을 하면 영호님이 이순위 데이트를 기대하는 현숙님과 하게 되었어요. 그동안 현숙님의 나이 때문에 걸려서 아, 얘기를 해볼까 말까 망설였었는데 운이 좋았던 거죠. 그래서 데이트를 해보니 현숙님이 잘 맞춰주고 가볍고 친근하게 대해주는 포인트, 뭐 삶의 자세 이런 부분들이 영호님이 원하던 이성상에 가까웠다고 느껴져서 상철님이 같이 있을 때 난 현숙님한테 직진하겠다. 네, 이렇게 했었고 육 화에서 영호님이 자기가 늦게 낀 입장이라 적극적으로 해야 하는 거 안다 라고 인터뷰도 했는데 실제로는 그런 모습이 없어요. 그래서 다른 출연자들이 왜 적극적으로 안 하냐는 질문에 이순위 데이트 때 호감 표현을 많이 했는데 계속하면 현숙님이 부담스러워할 것 같다. 내 마음을 알렸으니 시간을 두고 해야 한다. 네, 이렇게 한 발 떨어져서 좀 지켜봐야 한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죠. 그런데 현숙님은 상철님이랑 안정적으로 잘 되어가고 있고 상철님과의 관계를 만드는 게 중요하니까 이 영호님이 호감을 보이고 있는 건 그건 알겠지만 그게 현숙님에게 중요한 문제는 아니다.
네, 영호님도 괜찮지만 뭐 결과를 뒤집을 만큼 와닿지는 않았다는 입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영호님과 현숙님의 관계는 현숙과 상철의 관계에 비해 중요도가 떨어지는 거죠. 그래서 현숙님에게는 이게 중요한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할 필요가 없다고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중요도라는 키워드로 봤을 때 현숙은 급하지도 않고 중요하지도 않아요. 반면 영호님은 현숙님과 잘 돼야 하니까 중요한 문제잖아요. 근데 데이트 이후로 현숙님에게 아무 행동도 안 하는 모습이 이 신중하게 하려는 건 알겠는데 사람들이 보기엔 아, 말은 그렇게 해도 중요한 문제가 아닌 것처럼 보여진다. 좀 이성적으로 판단해서 머리로만 연애하려는 느낌이 드니까 이 이상과 현실이 좀 따로 노는 게 아닐까 합니다. 두 번째는 문제 해결 방식으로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현숙과 잘 돼야 하는 상황에서 영호님이 가져야 할 적절한 행동은 뭐라고 생각을 하시나요? 사람마다 의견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분석 시작 전에 질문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. 네, 영호님의 적절한 행동이 어떤 것이었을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시 돌아와서 갈등관리유형 도구를 적용해서 봤을 때 영호님은 문제나 갈등을 시간을 두고 서로가 윈윈할 수 있는 결과를 만드는 걸 습관적으로 사용하려는 모습이 보여요. 윈윈할 수 있다는 거는 당연히 서로가 원하는 걸 다 맞추는 거니까 좋은 거죠. 그치만 그걸 맞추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. 근데 지금 사 일차야. 내일 모레 최종 선택을 해야 돼. 그러니까 시간이 없으니까 자기 생각이 정리가 되었다면 현숙님하고 대화할 기회를 계속 만들어야죠. 그러니까 현숙님보다는 영호님한테 중요한 문제잖아요. 그러니까 영호님이 생각하는 최선을 그걸 생각하는 게 상황상 적절하냐, 네, 이런 거죠. 여러분은 이미 답을 다 아시고 계세요. 네, 저 행동이 상황에 적절하지 않기 때문에 답답하다고 느끼고 계시는 거죠. 상철님도 마찬가지로 현숙님이 중요하니까 이 콩나물국도 끓여주고 꿀물도 가져다주는 모습에서 영호님과 대비되는 부분이 있다. 그리고 상철님은 현숙님을 계속 따로 불러서 얘기도 하잖아요. 현숙님에게는 어, 상철이 계속 나 찾네? 상철이 내가 중요한가 봐. 이렇게 어필이 되는 거죠. 근데 영호님은 기다리면 되겠지. 근데 이런 부분이 육 화에서 자꾸 노출이 되니까 불편하다. 아, 좀 가서 뭐라도 하라고. 이 단전에서 뭔가 끓어오르는 <laughs> 분노가 생긴다. 정리를 해보면 시간이 얼마 없는데 영호님이 시간을 가지고 최선을 찾아보려는 생각이 현재 상황에 적절한 해결 방법이냐라고 봤을 때는 적절하지 않다. 네, 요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사람의 생각과 마음을 연구하는 정신과 의사도 사랑 앞에서는 어쩔 수 없나 봐요. 네, 영호님 본인이 알면서도 그게 안 되는데 어떡해. 본인이 제일 답답하겠죠. 환자들은 제삼자의 입장에서 보니까 해결을 잘 해주실 수 있어도 이게 영호님이 당사자가 되니까 여러 복합적인 감정들이 섞이게 되잖아요. 그래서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는 속담처럼 이 전문가인 영호가 영수에게 혼인하고 있는 이런 아이러니한 상황을 우리가 보게 된 게 아닐까 합니다. 어떠셨나요? 오늘은 갈등관리 유형 도구의 두 가지 키워드인 중요도와 문제 해결 방식을 활용해서 십칠 기 영호님에 대하여 리뷰를 해보았습니다. 네, 영호님이 현숙님에게 했어야 할 적절한 행동에 대하여 의견을 남겨주신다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다양한 관점에서 나는 솔로를 보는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꼭 댓글 남겨주세요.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네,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